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차량은 저희들이 구변 덤프, 뭐 하독스 보강, 뭐 롱덤프들 굉장히 구조 변경 덤프가 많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차량은 정품 덤프입니다. 정품 덤프 선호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정품 덤프만 선호하시는데 여기에 얘는 가성비의 실속까지 있습니다. 얘는 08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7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들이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행거리는 저희들이 속이지도 않고 속일 수도 없습니다. 네, 형사처벌 대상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갑부랑 이런 것들 다 확인하고 매입을 하러 가기 전에 저희들이 확인을 다 하기 때문에 네, 실주행거리라고 보시면 되고, 네, 보시면 외판 상태나 이런 것들 상품화 예전 네, 출고 때 스티커 그대로고, 지금 보시면은 저희들이 상품화를 따로 하지 않았어요. 보시면은 광택이 좀 죽어 있는 게 상품성으로서는 좀 이제 영상으로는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원체 컨디션이 좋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보세요. 앞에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저희들이 선본 거는 범버 정도? 네, 범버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소모품이라고 봐야 되니까. 네, 적재함도 정품이니까 이제 3m 40이 나오는 차량이고, 원래 이제 장비 쪽으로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뭐 보시면은 뭐 보강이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뒷날개 뚜껑에도 사슬로 해가지고 뒷날개 뺄 수 있게, 빼서 쓸 수 있게 네, 이렇게 다 작업도 해 놓으셨고요. 네, 이렇게 고리를 빼서 네, 뚜껑도 사용하실 수 있게 해놓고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기는 하지만 네, 08년식에 네, <laughs> 사용감이 없을 수는 없죠. 그래서 그만큼 아무래도 이제 지금 요즘에 이제 차량 뭐 파비스로 메가트럭이 단종되면서 파비스로 해서 굉장히 비용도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긴 하지만 또 머리가 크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특장 쪽으로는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메가트럭으로 해서 좀 가성비 모델, 거기에 나는 롱덤프는 필요 없고 그래도 나는 정품 덤프가 필요하다, 3m 40짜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매물이니까요. 편안하게 저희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용 한번 정리해 드리면은 08년 등록 실주행거리 7만 킬로대, 네, 거기에 이제 3m 40이 나오는 메가트럭 정품 덤프입니다. 네, 08년식에 네, 뭐 저감장치도 뭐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모델이니까 편안하게 저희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